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코인 모으는 방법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죠? 이 코인을 모으는 최고의 방법은 입을 벌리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짓을 해도 인사이드M 그 한 번보다는 많이 먹는 순간이 없어요. 업데이트 기간마다 하는 방송 이벤트 있잖아요. 그때 코인 상자 30개씩 이렇게 풀어주는데 그게 가장 크지 않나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매일 하는 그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변신코인 같은 경우는 시던이죠. 시던. 70렙 이상 기준으로 하루에 1600개씩 획득합니다. 그리고 가끔 시던 이벤트가 하나 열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800개이기 때문에 그게 또 꿀이에요. 그리고 명코 같은 경우는 혈맹 관련입니다. 첫 번째로 혈맹 이렇게 들어가면 혈맹 출석이 되잖아요. 출석하면서 명코 100개 먹고 시작하고, 그리고 혈맹 기부 이거 50만 기부하면은 500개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혈맹 퀘스트 75렙 이상 넘었다는 가정하에 3개 기준으로 평균 1000개 정도 먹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굳이 이것까지 좀 이야기를 하자면 일간에서 월보 처치 100개, 시던 완료 3개에 100개 해서 매일 약 1800개에서 2000개 사이는 이 기본적인 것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월보는 좀 안 하는 편이에요. 이제 뭐 좀 먹었나 하고 잠깐 모니터 할 때 그때 월보 떠 있으면 들어가기는 하는데 월보 때 무조건 후다닥 달려가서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게임을 한 6년 정도 해서 그런지 지금은 안 그래요. 근데 예전에는 월보 시간대마다 참여했었습니다. 그리고 혈캐 같은 경우는 귀찮기는 해도 안 할 수는 없어요. 특히 새로 고침 누르다 보면은 행운상자 퀘스트 나올 때 있잖아요. 저는 이것 좀 모아서 여는 편인데 이 상자가 진짜 달달합니다. 기본적으로 명코 10,000개 확정 지급이고 플러스로 이 중에서 하나 나올 수도 있는데 심심하니까 6개만 열어볼까요? 제발 좋은 거 나와라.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도 코인 4,000개 단위로 좀 터졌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부캐도 혈기부, 혈맹 퀘스트, 혈맹 출석 이거 3개는 반드시 하거든요. 근데 혈맹 퀘스트 같은 경우는 쉬운 것만 합니다. 아이나사드 축복소몽, 혈맹 기부 이렇게 쉬운 것만 하고 몬스터 잡는 건 웬만하면 안 해요. 그것까지 하면 좋겠지만 인간인 이상 그것까진 못하겠더라고, 부캐는. 그런데 이제 혈맹 기부랑 새로 고침 누르면서 아데나 소모가 좀 있거든요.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해서 저는 지금 할파스를 다이아로 못 바꿔 먹고 있습니다. 할파스 전부 내가 쓰고 있어요. 그 정도로 아데나 소모가 엄청납니다. 부캐가 뭐 한두 개면 그렇게 심하지는 않겠지만 저는 슬롯이 다 뚫려 있고 그거를 다 모으다 보니까 이 아데나 소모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부캐도 코인을 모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데나를 녹여서 만드는 것입니다.
아데나 소모 진짜 심해요. 그리고 인형 코인 같은 경우는 인형 탐험이죠. 인형 탐험. 하루에 15번 보낼 수 있는데 탐험 완료하면은 완료 상자랑 항아리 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레벨이 낮으면 실패할 때가 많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5개 보내면 항상 2개 정도는 실패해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평균 인코 1000개에서 1500개 사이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보죠, 월보. 월보 같은 경우는 잡았을 때 인형 코인 300개 받잖아요. 그리고 플러스로 월보 상자를 받는단 말이죠. 월보 상자에서도 200개는 기본으로 나옵니다. 해서 월보 한 마리당 인코 500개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12시 월보 같은 경우는 3마리가 등장해요. 그래서 12시 월보는 그 한 판에 1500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땅바닥에 깔리는 코인 가끔 주워 먹을 때 있고요. 성물코인도 성물탐험으로 획득합니다. 성물탐험도 5마리씩 최대 15번까지 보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성물 렙이 낮아서 그런지 실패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인코보다 수급이 지금 좀 덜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션이죠, 미션. 일간, 주간, 월간 이렇게 있는데 저는 부캐까지도 웬만하면 주간, 월간까지 다 신경 쓰는 편인데 안 될 때도 많아요. 어떤 이벤트가 나오느냐 그거에 따라서 전부 완료하고 아니고 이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점에서 코인 상자 구입하는 거, 이거는 150개에서 5000개까지 나오는 상자인데 거의 150개 나옵니다. 5000개를 구경해 본 적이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손에 꼽아요. 근데 이것 좀 기본을 올려줬으면 좋겠어. 옛날부터 150개거든요. 요즘 코인 필요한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코인 인플레이션이 진짜 심해졌잖아요. 그만큼 이것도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 기본 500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500개부터 5만 개까지로. 적어도 시던 한 판 해서 먹는 그 코인 정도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에는 주간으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즌이 아닌데요. 지구라트 시즌이 오면 성물코인 조금 수급할 수가 있죠. 일단 참가만 해도 성물코인 5000개를 받을 수 있고요. 거기서 성적이 좋으면 플러스 알파로 더 먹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참가하기가 진짜 빡세요. 지구라트 경우는 마스터 기준으로 전 서버 선착순 1000명이거든요. 그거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 저도 지구라트 시즌에는 들어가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못 들어가 봤어요. 그리고 이제 무너지는 섬이 있습니다. 무너지는 섬은 목요일 저녁 9시 반부터 10시 사이, 이 사이에 진행되는 건데 2단계 통과 기준으로 코인 3종류 1500개 플러스 알파로 먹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는 몹한테 떨어진 거 주워 먹는 거고요. 그런데 무섬도 좀 리뉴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성물코인이 지금 안 나오는데 성물코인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구라트급까지는 아니어도 지금보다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3000개 정도로. 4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 상태라는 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하는 에스카로스 달리기가 있습니다.
달리기 같은 경우는 1, 2분만 투자해도 명코 1만 개예요. 총 5단까지 찍을 수 있는데 웬만한 서버는 거의 다 통제거든요. 그런데 1단까지는 찍게 해줘요. 대부분의 서버는. 그래서 1단만 딱 찍으면 명코 1만 개 획득이에요. 한 달을 4주로 잡으면 4만 개고 5주로 잡으면 5만 개입니다. 에카 같은 경우는 85렙부터 뛸 수 있고요. 9시 땡하고 남들이랑 같이 달려서 19까지만 찍으면 됩니다. 그런데 1000위 안에 들어야 되고 해당 시간 안에 찍어야 돼요. 해서 9시 월보는 포기하고 그냥 달리기 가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 할 수 있는 혈맹 레이드입니다. 지옥의 교도관부터 헬발로까지 기본 보상이 있고 코인 주머니가 떨어져요. 안타라스부터는 없고요. 교도관부터 헬발로까지 전부 잡으면 총 12,000개입니다. 이게 한 달이면 5만 개 정도죠. 만약에 혈레를 이렇게 혼자 하는 경우는 더 많이 먹습니다. 주머니가 하나씩만 나온다고 해도 명코 22,500개, 인코 7,500개, 변코 7,500개 이걸 더 먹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주머니 한 개씩 나올 때 이야기입니다. 간혹 가다가는 두 개씩 나올 때도 있거든요. 해서 혈레를 혼자 돈다. 그럼 혈레 한 번으로 명코 34,500개, 인코 7,500개, 변코 7,500개 획득이 가능합니다. 혼자 혈레이드 끝냈는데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아, 진짜 사랑과 전쟁은 언제 봐도 재밌네요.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혈원분들이랑 같이 후다닥 끝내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혼자서 낑낑거리면서 하지만 블루 사섭에서는 혈원분들이랑 오순도순 정말 재미있게 돌거든요. 그렇게 돌면 5분에서 10분 사이면 끝납니다. 거의 뭐 월보하는 느낌으로 잠깐 이렇게 깔짝 들어가서 명코 12,000개 먹는 거거든요. 해서 무소과금 유저는 무조건 혈레하는 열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사냥터에서 코인이 드랍하는 경우가 있는데 티끌은 모아도 티끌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미세하게 도움이 되긴 된다는 거. 일단 아덴월드에서는 특산품에서 코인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화동 같은 경우는 불타버린 상자, 거기서 극소량 나오고, 그리고 설벽에서는 얼음주머니, 거기서 극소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테베라스, 티칼, 아틀란티스, 여기서 먹는 상자에서도 코인이 극소량 나오기도 하고요. 무너지는 섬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그런데 여기서는 안 먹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 은근히 줍줍하는 게 플러스 요소가 되긴 해요. 물론 티끌은 모아도 티끌이라고 몇백 개에서 1000개 정도 수준이지만요. 그리고 라스타바드, 여기에서도 코인 드랍이 있는데 암살이랑 마수가 명예 코인 드랍하고 마령이 변코, 명법이 인코입니다. 근데 라바 같은 경우는 티끌이 아니에요. 라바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증표 때문에 코인을 끄고 사냥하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코인이 깔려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작정하고 증표는 포기하고 코인만 먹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4시간 정도 돌면은 많이 먹으면 2만 개 이상 먹습니다. 저는 이제 가끔 부캐로 할 때가 있거든요. 주말 제작으로 포인트 합성 나왔을 때라던가 뭐 코인 이동 이벤트 나왔는데 코인이 좀 모자르다던가. 그런데 최근에는 라이벌이 좀 많아요. 그래서 좀 들쭉날쭉해요. 어떤 때는 2만 개 이상 먹을 때도 있고 라이벌이 좀 몇 명 있으면은 1만 개 이하로 먹을 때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 먹는 양이 좀 달라지긴 합니다. 그리고 악몽의 섬 같은 경우도 방별로 코인 드랍이 있습니다. 땅이랑 물은 명코고 불지역은 변코고 바람지역은 인코죠. 그리고 에스카로스에서도 코인 드랍이 있긴 있죠. 에스카로스 사냥하다가 가끔 슬라임 죽일 때 있지 않습니까? 그 슬라임이 몇백 개씩 드랍할 때 있는데 그거 은근히 쾌감이 있습니다. 해적섬 같은 경우도 지역별로 나눠져 있어요. 전반부에 라바본, 후반부에 맹독, 여기는 변코고 해적이랑 후반부에 저주지역, 여기는 명예코인, 리자드는 인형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좀 이벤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시즌0 진행하는 거, 시련의 탑 있죠? 시련의 탑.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C탑이 진행 중인데 여기서 먹는 코인이 나름 쏠쏠합니다. 일단 완료 보상이 있고 그리고 이 안에서 몹 잡을 때 먹는 그 코인이 있어요. 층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코인을 먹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40층 대 돌면서 종류별로 2000개씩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제로 운영하는 몬스터 도감, 여기서도 코인 어느 정도 획득할 수가 있죠. 올해에는 몬스터 도감이 아직 안 나왔는데 좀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이벤트, 일명 돌려막기 이벤트들이죠. 판도라의 보물지도라던가 얼음궁전, 봄소풍, 단풍막대, 쿠작, 뭐 기타 등등 자잘한 이벤트들인데 저는 이것들도 꽤 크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본캐만 딱 돌린다고 하면 진짜 별거 아닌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귀찮아도 부캐까지 다 돌리고 나중에 그거를 코인 이동 이벤트로 이렇게 옮긴다고 생각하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해서 저는 이런 이벤트들이 나올 때마다 무조건 부캐까지 다 돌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종합 코인 상자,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종합 코인 상자는 코인 1만 개에서 10만 개 사이가 나오는데 거의 1만 개 나옵니다. 10만 개는 본 적도 없고 예전에 3만 개 한번 터진 때가 있거든요. 3만 개. 그 3만 개 딱 보고 나도 모르게 탄성이 나왔어. 우와 하고 탄성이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1만 개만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요즘은 좀 별로예요. 가성비가 꽤 안 나옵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이건 사야지 하는 그런 식으로 가성비가 좋게 나왔거든요, 이벤트에서. 근데 요즘은 좀 가성비가 안 좋게 나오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행운 큐브. 저는 이 행운 큐브를 정말 좋아합니다. 사전 예약 보상으로 받는 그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코인이 좀 쏠쏠하게 터질 때가 있어. 그래서 이제 리셋 캐릭터 키울 때는 이 큐브 덕분에 코인 10만 개 단위는 항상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나올 때 정말 좋죠. 시던 몇 배 이벤트 같은 거. 시던 3배, 시던 4배, 시던 5배.
이런 거 나오면 진짜 꿀입니다. 예전에 시던 5배였나? 시던 한 판에 코인 2000개씩? 그때는 이제 다이아 써서라도 더 돌고 싶어질 정도로 너무 황홀한 이벤트입니다. 몇 주년 이벤트 때는 고정적으로 나오는 느낌이고 간혹 가다가 리넴이 망할 것 같다 싶으면 한 번씩 나오는데 최근에는 한 적이 없네요. 그리고 월보도 몇 배 이벤트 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코인 이동 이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업데이트 기간마다 코인 이동이 계속 나왔거든요. 원래 예전에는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이벤트였는데 작년에는 업데이트 시즌마다 전부 나왔습니다. 해서 올해도 나오겠지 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데 이 코인 옮기는 거 꽤 큽니다. 잠깐 부캐로 들어왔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부캐의 코인을 10만 개 단위로 좀 맞춰 놓습니다. 인코나 변코 같은 경우는 써버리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이거 두 개는 좀 소홀히 하고 명예 코인은 무조건 11만, 22만 이런 식으로 맞춰 놓는 편이에요. 부캐들 전부 코인 이동 이벤트가 프리스타일로 옮기는 게 아니고 11만 개 단위로 옮겨지거든요. 11만 개 코인을 10만 개 상자로 제작해서 그거를 창고에 넣고 본캐가 그걸 꺼내 먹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부캐 코인을 저는 11만 개 단위로 맞춰 놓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옮길 수 있는 코인의 수량이 코인 종류별로 명코, 변코, 인코, 성물코인 네 종류 각각 100만 개까지 옮길 수가 있어요. 해서 그 덕분에 명코 600만 개 처음으로 모아서 전설 스킬 북 2번까지 처음으로 배워봤고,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 때는 신화 스킬 도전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러지 않았습니까? 저는 할파스가 남아나질 않고 있다고? 이것 때문에 부캐들도 혈맹 기부 꾸준히 하고 있고, 그리고 혈맹 퀘스트로 새로 고침 눌러서 쉬운 것만 좀 찾고 있고, 그리고 이벤트 나오면은 그거 빡세게 돌리고, 부캐 시던까지 다 돌리는 것도 뭐 비슷한 이유고 해서 여기까지 코인 모으는 방법들을 살펴보았는데 제가 몇 가지는 조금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중요한 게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벤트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laughs> 그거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리는 건 아무래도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좀 한 번에 이렇게 빵 해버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아무튼 코인 관련으로 이벤트가 나오면 다 정리해서 이렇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말했던 거 있잖아요. 혈맹 레이드에서 성물 코인이 안 나온다던가, 상점에서 이 코인 상자 이거 너무 짜다던가, 좀 몇 가지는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특히 혈레이드에서 성물 코인은 좀 빨리 나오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썬더 한 번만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계속 실패만 하는 바람에 남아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좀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인형 한번 해봅시다. 하나씩 해보자. 제발. 썬더!
재물이었고요. 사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나 진짜 이거 뜨면은 이 계정은 매일 각인 졸업이거든요. 딱 하나만 더 뜨면은 졸업하고 싶습니다. 나이스! 끝났다 여기. 와, 이거 넣고 나머지 이거 4개는 제작해서 하면 되거든요. 오, 구매일 끝났어. 지금은 데이가 없어서 나머지는 건들 수가 없고 데이 좀 모은 다음에 나머지 다 해서 근데 몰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해피엔딩인 것 같습니다. 구매일 가기는 진짜 크거든요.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